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용민입니다. 뭘 사용하고 있냐면 지금 그걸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제가 레고로 만든 건데 따따단! 이것도 잘 성형수술 해가지고 좀 제가 만든 거고요. 이따가 이렇게 끼워 넣으면 이렇게 카메라 고정시킨 것 같죠? 안녕하세요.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렇게 레고도 만들고 그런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. 예. 아무튼 이 셀카도요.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 끝부분 있죠. 여기를 잡고 안쪽으로 당기면 이렇게 하면서 이거를 잘 조심해서 잡는 게 좋아요. 이런 식으로 좋아. 하시면 이제 이렇게 돌아다니는 방송을 찍을 수 있겠죠. 쉽고 빠르게. 자, 이제 여기서는 뭐 게임하고 찍고 뭐 그래야지 이제 요즘. 씨발. 욕 죄송합니다. 제가 이런 거 욕을 잘해요. 욕을 랩해본 적도 있어요, 저. <laughs> 욕 랩 대회 나간 적도 있는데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 뭐 게임 방송을 찍고 그래야지 뭐. 어떻게 찍냐고요? 이걸로. 이렇게 해서 또 욕 나올 수도 있어요. 넘어지면. 넘어지겠다. 잠깐만, 잠깐만. 안쪽으로 약간 좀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키 높이가 안 맞죠? 이걸 나중에 또 좀 교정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이만큼밖에 안 나옵니다. 씨발. 이 정도밖에 안 나오니까 다 나오려면 한 이쯤 정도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좋겠죠. 네, 어쨌든 이런 방송이었습니다. 자, 오늘도 스페셜화가 됐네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끼워가지고, 아유, 또 욕 나올 뻔했네. 아유, 또 씨발이라고 욕할 뻔했어. 욕 있는 방송 신고하는 거 아니야?